안녕하세요. 레저 산업을 즐겁고 활기차게 분석해서 설명해드리는 담당 멘토 김기동입니다. 오늘 알아볼 파라다이스. 많은 분들이 실적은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는데 왜 이렇게 주가가 반응을 못하는지 궁금해하시는 기업인데요. 하지만 지금부터는 파라다이스라는 이 기업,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부터 해서 그 어떤 내용이든 대한민국에서 가장 깊이 있게 끝까지 추적하도록 할 테니까요. 제가 얼마나 파고드는지 직접 보시면서 진심으로 저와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 파라다이스의 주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요. 중국 단체 관광의 현황에 따라서 이 파라다이스가 수혜를 받을 수 있을지, 호재인지 악재인지 이런 다-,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파라다이스의 차트를 보시면 현재는 하락 추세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, 금일은 영 점 이이 퍼센트 증가를 하면서 좀 이 단기, 단기 이평선이 무너지면서 조금 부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따라서 저희는 이 이십일 선을 돌파를 해줄 수 있느냐, 이 부분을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고, 지금 좀 접근하시려는 분들은 조금 신중하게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주가는 조금 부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 실적은 계속해서 우상향하면서 높은 실적을 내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이 실적에 대한 기대를 좀 해볼 수 있겠는데요. 실적에 대해서 좀 좋은 기사가 있어서 제가 하나 가지고 왔는데, 완만하지만 확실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. 이 파라다이스의 중국 브이아이피 월별 드롭백 및 방문객 추이를 보시면 드롭백과 방문객은 년 대비는 좀 덜 회복했지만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그중에 이 파라다이스의 실적을 견인하고 있는 이 일본 브이아이피의 월별 드롭백과 방문객 추이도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부분은 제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 이에 따라서 이 엔에이치증권에서 좀 실에 파라다이스에 대해서 완만하지만 이 확실한 성장세를 이 보이고 있다고 분석을 했고, 이 목표 주가 매수가를 좀 높게 잡아줘서 좀 고마운 부분인데요. 이 파라다이스가 삼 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면서 중국 지표 회복에서 호텔 부분 성수기 효과가 더해져서 이렇게 높은 실적을 냈는데요. 따라서 이 중국인 단창, 단체 관광 재개의 확실한 수혜자로 투자 의견의 매수와 업종 top pick을 유지하고 차별화된 공항 접근성과 부대시설 덕택에 경쟁사 대비 중국 브이아이피 회복세가 고무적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. 또한 이 영종도 인스파이어 개장 역시 이게 긍정적인 요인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리조트에서 일만 오천 명 규모의 아레나를 활용한 케이팝 공연장 낙수 효과도 기대할 수 있고, 카지노가 오픈될 경우 오히려 관광 클러스터를 형성시킬 수 있다는 점에 저희가 주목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.
또한 육호 기한 이후 중국 지표 회복세가 관측되고는 있으나 기대 대비 속도가 완만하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는데요. 네, 그럼 제가, 저희가 봐야 될 부분은 중국 수요가 회복이 될 수 있냐, 지금 현황이 어떤지에 대해서 제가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여행 수요가 좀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봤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증가하지 못한 이유는 이 중국의 체감 경기가 좀 좀처럼 살아나지 않으면서 이 해외 여행에 대한 이 수요가 조금 수요가 둔화됐기 때문으로 판단하고 있는데요. 제가 경기 판단에 약간 선행 지표라고 할 수 있는 중국의 제조업 피엠아이 구매자 관리 지수를 보면은 지난 사월부터 약간 오십 피를 밑돌면서 시월에도 사십구 점 오 피를 기록했습니다. 보통 이 오십 피 위에 있으면은 좀 경기가 괜찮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 이 지표입니다. 또한 이 소비자 신뢰 지수도 지난 구월에 이 팔십칠 점 이 피를 기록하면서 백 피 밑에서 좀 부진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여기에 더해 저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게 중국 관광객의 특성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특성이 현재는 조금 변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개별 여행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고 또한 이 방문 연령층이 낮아지면서 이 과거만큼 이 관광 수입 줄어들고 있고 인원이 줄어드니까 이 카지노로 가는 이 매스의 고객도 조금 줄어들고 있는 추세인데요. 이 중국의 관광객 중에 이 삼십 세 이하의 비중은 올해 약 한 사십 점 육 퍼센트 정도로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구 년 대비 약 사 점 팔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높아진 수준입니다. 또한 이 이천십구 년 기준 삼십 세 이하 방한 중국인의 평균 여행 지출 경비가 삼백삼십일 달러로 다른 연-, 연령층의 평균 경비 대비 낮다는 부분도 조금 부정적이겠습니다. 카지노에 오는 주 고객들은 돈이 많은 좀 상류층과 좀 나이가 좀 많아서 자본을 좀 축적하신 분들이 많이 오는데요. 이렇게 좀 연령층이 낮아지고 있다는 것은 이 카지노에 대해서 조금 거-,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 또한 이 엔화보다 원화가 더 강세인 점도 이 관광의 유치에는 마이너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이천십구 년 대비 이십삼 년에 원 위안 환율 상승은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고 반면 엔 위안 환율은 상승률 이십사 점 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. 따라서 이 엔화 가치가 크게 떨어지면서 이 일본 여행에 대한 수요가 좀 많이 증가를 하였고 한국의 여행 경력, 경쟁력이 좀 떨어진 것으로 볼 수 있겠는데요. 카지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경제 변수가 이 바로 환율입니다.
이 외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카지노 산업이기 때문에 여행 산업과 매우 유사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이 국내를 방문하는 이 여행객의 숫자가 좀 증가를 해야지 이 카지노를 방문하는 외국인 숫자도 이 증가하기 때문인데요. 이 외국인 관광객의 국내 여행 수요를 결정짓는 것의 가장 중요한 요인을 하나 꼽아보자면 바로 이 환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환율 변동에 따라서 동일한 자국 통화로 얼마의 원화를 사용할 수 있는지가 결정되기 때문인데요. 이러한 측면에서 이 환율의 상승, 원화 가치 하락은 이 카지노 산업에서 긍정적인 측면으로는 약간 보일 수 있습니다. 다른 기업들은 환율이 상승하면 좀 긍정적이지만 오히려 카지노주는 좀 긍정적이라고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. 이 환율이 상승한다는 것은 이 동일한 외국 통화 대비 이 많은 원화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고, 이것은 원화에 원화를 산 가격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이야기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저희가 같이 환율 추이를 좀 지켜보시면서 같이 접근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파라다이스의 일본 브이아이피와 미국의 브이아이피의 회복력이 증가는 좀 긍정적인 부분이고요. 이 시월 중추절 및 이 국경절 연휴를 통한 회복과 십이월의 성탄절과 연말 성수기를 좀 기대해서 이 사 분기부터 본격적인 증가세가 연출된 전망입니다. 따라서 이 외국인 카지노 중에서 가장 강한 매출 성장과 이 이익 확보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파라다이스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이번 영상은 이슈와 전체적인 흐름을 조금 짚어보면서 진행을 했고요. 이 해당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주관적인 생각과 해당 내용을 토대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이 해당 영상뿐만 아니라 데이업에서는 그 누구보다 열정적인 멘토들이 많으니까요. 부디 타 종목의 영상도 시청해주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